할리우드 영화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시계를 아시나요? 인터스텔라, 인디아나 존스, 오펜하이머, 최근에 나온 듄까지 영화 속에 자주 등장하는 시계는 모두 1892년 설립된 해밀턴의 시계인데요. 미국의 자유로운 정신과 스위스의 정확성이 어우러진 독특한 조합이 매력적인 해밀턴의 베스트셀러 top 5 시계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내 맘에 드는 손목시계를 찾길 바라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해밀턴은 튼튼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저렴한 tool watch부터 드레스, 다이버, 전문적인 항공시계까지 다양한 컬렉션을 지닌 브랜드라 5위를 시작하기에 앞서 번외로 한국에서 유독 인기 있었던 시계부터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재즈마스터 오픈하트입니다. 재즈마스터는 괜히 해밀턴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컬렉션이 아닙니다. 재즈에서 영감을 받은 대중적이고 모던한 디자인과 함께 정밀한 오토매틱 무브먼트의 작동 모습을 살짝 훔쳐보는 재미 또한 느낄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이죠. 품격 있는 5열 bracelet과 섬세한 디테일이 녹아있는 다이얼의 cutout 디자인이 매력적인 이 시계의 공식 홈페이지 기준 가격은 164만원입니다. 소가죽 스트랩으로 매치하면 가격은 152만원인데요. 다양한 색의 공식 스트랩을 통해 줄질하는 재미가 있는 브랜드라는 점도 해밀턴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80시간의 power reserve와 50m 방수로 부족한 게 없는 스펙이라 어떤 착장에나 어울리는 시계를 찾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 5위는 1940년대의 아르데코 디자인과 미국 감성이 결합된 인디아나 존스 주인공의 시계 아메리칸 클래식 볼튼입니다. 드레스 워치의 기준이었던 small seconds sub dial과 iconic한 serif 스타일의 숫자 인덱스가 주는 클래식한 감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은 시계인데요. 최근 굿파트너에 등장한 래퍼 겸 배우 피오님이 착용하기도 했는데 저도 실물로 직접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이 시계의 공식 홈페이지 기준 가격은 106만원입니다. 기존 아메리칸 클래식 볼튼의 우아함과 기계식 무브먼트의 감성을 이 시계에서 찾아볼 수는 없지만 1981년부터 2023년까지 이어진 인디아나 존스 영화를 유일하게 추억할 수 있는 특별한 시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4위는 1970년대 영국 공군에 납품한 파일럿 워치 W10을 재현한 카키 에비에이션 파일럿 파이오니어 메커니컬입니다. 다이얼 컬러는 블랙, 블루, 화이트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밀리터리 감성은 블랙이 더 강하게 느껴진다고 생각해요. 36mm의 아담한 사이즈의 애호가들이 원하는 레트로 감성을 잘 담았고 파일럿 워치로서 시인성도 높은 시계인데요. 카키 에비에이션 라인업의 자존심인 이 시계의 공식 홈페이지 기준 가격은 129만원입니다. 평소 여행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픈 근본 시계라 생각합니다. 3위는 카키필드 디자인을 다이버 워치에 접목한 카키 네이비 스쿠버입니다. 핑크, 오렌지, 옐로우, 다이얼 외곽 chaptering과 러버 스트랩 색상이 모두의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군용시계의 전통을 계승한 24시 눈금이 새겨진 매트한 블랙 다이얼과 다채로운 색상의 조화가 개성있는 시계라 생각해요. 100m 방수로 전문적인 다이버 시계의 스펙은 아니지만 무더운 여름 온도 변화에 영향을 받지 않는 니바크론 밸런스 스프링을 장착한 무브먼트와 단방향 회전 베젤이 적용된 이 시계의 공식 홈페이지 기준 가격은 122만원입니다.
여름에 해변이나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상큼한 시계지 않을까 싶습니다. 2위는 출시 직후 베스트셀러로 자리매김한 38mm라는 downsizing 트렌드까지 신경 쓴 카키필드 머피입니다. SF 영화 인터스텔라에서 주인공 쿠퍼와 딸에게 중요한 소재로 사용된 이 시계는 뱀의 머리를 닮은 cathedral hands와 깔끔한 숫자 인덱스, 빈티지한 베이지 슈퍼루미노바까지 1940년대 군용 시계의 감성이 잘 녹아 있는데요. 기존 42mm 시계의 디테일 중 하나인 초침 hands에 lacquer 처리된 유레카를 뜻하는 모스 부호가 없어진 것은 다소 아쉽지만 시스루 형태의 case back과 화이트 스티치로 장식된 블랙 소가죽 스트랩이 주는 깔끔한 느낌을 꼭 직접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저도 자주 착용하는데요. 제가 머피를 정말 좋아하는 이유는 언제 어디서든 나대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반짝거리거나 복잡한 complication이 없으면서 깊은 스토리텔링과 은은한 멋스러움을 지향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잘 어울리실 겁니다. 해밀턴 시계 1위는 아메리칸클래식 인트라매틱 크로노그래프 H입니다. 1968년 제작된 해밀턴의 역사적인 two counter 크로노그래프의 감성을 잘 복각한 모델인데요. 판다 스타일의 다이얼이 잘 느껴지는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버전과 전통적인 블랙 소가죽 스트랩이나 스포티한 스테인리스 스틸 mesh bracelet으로 다양한 취향을 잘 고려했다고 생각해요. 이중 반사 방지 코팅 처리된 크리스탈과 슈퍼 루미노바와 같은 현대적인 디테일을 첨가하면서도 직접 movement를 winding하고 스톱워치를 실행하는 시계 고유의 개성도 느끼게끔 hand winding movement를 과감하게 사용했습니다. 해밀턴만의 섬세한 개성과 독창성이라는 아이덴티티를 표현한 듯한 이 시계의 공식 홈페이지 기준 가격은 318만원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시계라고 말씀드리긴 힘들 것 같지만 해밀턴에서 가장 공들여 만든 시계지 않을까 싶고, 동시에 해밀턴과 함께 매 순간 매 시간을 소중히 여기실 준비가 된 분들을 위한 시계인 것 같아요. 사실 제 마음속의 해밀턴 시계 1위는 84만원의 가성비 카키필드 메커니컬입니다. 오늘 heritage가 확실하고 광범위한 컬렉션을 가진 해밀턴 시계를 보며 마음에 드는 시계를 찾으셨나요? 소개해드리지 못한 개성 있는 시계들이 많은 브랜드라 조금 아쉽기도 한데요. 만족하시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다음 영상으로 입문하기 좋은 사회초년생 시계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계박물관이었습니다.